네, 평가 항목 25번 설명드릴게요. 상담을 실시했는지 그리고 수급자한테 그 상담한 내용을 토대로 관리가 되었는지를 보는 건데요. 먼저 분기별 1회 실시를 했는지 이 5가지 항목이 들어가고요. 상담 내용에는 상태 욕구 건의사항 등이 있는지를 봅니다. 그리고 상담 직원이 뭐예요? 중간관리자 이상, 즉 사회복지사 시설장 대표, 예, 그리고 필요하면 뭐 간호조무사, 어쨌든 뭔가 그 관리자라고 판단되는, 예, 그런 분들이 하시면은 됩니다. 요양보호사라면은 요양보호사 그 팀장님이 하셔야겠죠. 어쨌든 올라가는 그거는. 그래서 수급자 관리에서 상담일지에서 보시면 어르신들 상담이 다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. 여기 보시면은 2번 사항에 반영이 나오잖아요. 1회 이상 급여의 반영. 우리 케어포 쓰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한 건 이상 작성을 해서 반영을 해야 된다라고 나오고, 반영했을 때는 우리가 급여 제공 반영이라고 하는 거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게 여기에 있죠. 그럼 이게 어디에 나오죠? 수급자 정보 뭐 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들어간다면 기초평가에 들어가시면 여기에 급여 제공 계획이 있고 반영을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. 그럼 이 반영이 어디에 되어 있어야 되냐면 상태변화 기록지, 급여 제공 계획서, 뭐 기록, 아니면 제공 기록지? 그렇다면 요양급여 제공 기록지를 보여드려서 어르신의 상태가 이러이러했으나 우리가 아까 뭐였죠? 좀 전에 어르신 운동량을 좀 늘리는 일에 집중을 했다고 했죠? 그쵸? 네. 여기 보시면은 5월 13일자로, 그쵸? 운동량을 좀 늘리는 거에 좀 초점을 맞췄다. 그렇다면 요양급여 제공기록지에서도 운동량에 대한 거, 횟수가 증가했다던가 어떤 그런 코멘트가 써져 있어야 된다던가 그런 부분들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횟수를 증가시키고 이때부터 증가를 좀 했네요. 3회, 3회 이렇게 천천히 올리기 시작했고 어르신. 예, 그리고 운동을 하려고 하지 않으시고 계속 운동을 시키려고 했다. 운동량을 더 늘리기로 했다. 계속 운동량을 늘리기로 해서 지속적으로 그 이후에 반영을 하고 있었죠. 예, 그래서 이 내용들 3회, 3회 다 늘어났죠. 그래서 이게 케어포를 통해서 증명이 돼야 되고 우리가 확인이 돼야 됩니다. 예, 현장에서. 네, 요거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